회원님들 코인의 슈팅을 응원하는 슈팅입니다. 비트토렌트 함께 보시겠습니다. 주 차트 보면 어, 지난주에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락을 해서 하락할 때 그래도 십오 이평선을 닿지 않고, 그죠? 어, 조금 힘이 다른 것보다는 조금 센 상태입니다. 그죠? 어, 아주 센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센, 조금 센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, 잘, 아, 아래 꼬리 길게 남기고 잘, 어, 말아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 주부터 지금 상승을 하다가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요. 음, 일 차적인 저항대가 이제 이, 어, 음봉의, 어, 이분의 일 지점, 어, 거기 맞았네요. 이제 구 점 삼오 원 있고, 그, 그 다음 저항대는 음, 한 십 점 팔 원 정도의 저항대가 있습니다. 그죠? 어, 그걸 좀 넘어서야지, 어, 비토가 조금 더 이제 한 십이, 십삼 원 정도 가는데 좀 이상이 없겠습니다. 아, 참조하시고요. 자, 일 차트로 조금 자세히 보면은 비토가 워낙에 뭐, 어, 참 화제가 됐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비토는 이렇게 박스권을 좀 잘 형성해 줬습니다. 일 차적으로 이 박스권이, 음, 아래로는 이제 구 점 칠 원 정도, 그죠? 구 점 칠 원, 위로는, 음, 한 십일 점 구 원, 약 십이 원 정도까지 박스권을 이렇게 형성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하단에 구 점 칠 원을 우리가 그 이십이일 날, 어, 비트가 좀 조정을 많이 받으면서 이십이일 날 이렇게 시원하게 내려왔죠. 이 박스권만큼 내려왔잖아요. 그죠? 어, 내려와 가지고 그 다음날 개미털기 한번 하고 이렇게 좀 지금, 지금 반등하고 있는 모습인데, 비토가 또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그죠? 아래로는 약 칠 점 이 원, 위로는, 음, 지금 한 구 점 육 원 정도의 박스권을 형성해 가면서 이렇게, 어, 방향 모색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비토를, 어, 비트토렌트를 가지고 매매를 하실 분들은요, 어, 제가 봤을 때는 한 칠, 칠에서 한 칠 점 일 원 정도 내려오면 좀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, 어, 여기 그 중간 지점 있죠. 한 팔 점 삼 원에 한번 팔아보시고, 조금 더 높이 올라간다 그러면 한 구 점 삼 원까지 한번 가지고 있어보고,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대응이 오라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조금 더 보수적인 분들은, 음, 한 여기까지 한 육 점 오 원 정도까지 비트 조정받으면 또 육 점 오 원까지 올 수 있잖아요. 그죠? 어, 그렇게 한번, 음, 기다리셨다가, 아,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조금 이 폭을 가지고 매수를 할 때 분할 매수를 좀 이 폭을 좀 넓게 가지고 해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이제 혹시 비토에 물리신 분들은, 음, 아마 여기에서 올라왔을 때 이쯤에서 조금 한 팔 점 팔 원 정도에 조금, 어, 팔 점 팔 원 정도에서 어, 현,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매도해서 현금 보유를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, 그죠? 그 현금 가지고 계시면 언제든지 조정받을 때 더 낮은 가격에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평단가보다 그게 손해가 아닙니다. 어, 그거 잘 지혜롭게 활용하시면 평단가를 많이 낮추, 낮추기 때문에 어, 본절이나 익절하는데 훨씬 유리하다는 걸 많은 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이 대부분 이십이일 날 이 음봉을 가지고 지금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, 비토도 지금 이 음봉까지 이 위까지 못 왔기 때문에, 어, 뭐 구 점 오 원 정도까지는 한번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지금 기회를 가지고 있다고 보여지고요. 어, 구 점 오 원을 이제 통과하게 되면, 어, 저 이쪽 여기까지, 여기까지 조금 이제 매물대가 있죠. 그 박스권 한 십일 점 팔 박스권에 있습니다. 그죠? 그렇게 보시고, 비토는, 음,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예전의 가격을 좀 찾으려면 어찌됐든 이 가격을 통과해야 됩니다. 어, 한 십삼 점 팔 원, 어, 팔 원을, 어, 통과해야지 전고점 십팔 원 정도까지 한번, 어, 그 가까이나 그 이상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십니다. 그래서 박스권을 이렇게 잘 그려주니까 그, 거기에 맞춰가지고, 어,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. 비트토렌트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우리 회원님들 코인 슈팅의 강력한 힘이 됩니다.